여주시가 여주 역세권 학교시설 복합화 추진을 위한 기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GTX 조기 착공을 위한 범시민 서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여주시가 농민 기본소득을 통해 지역상권 살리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 3월 소식입니다. 여주시가 지난 3월 3일 경기도 여주교육지원청과 함께 여주초등학교 신설 대체 이전에 따른 학교시설 복합화 추진을 위한 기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여주교육지원청은 여주 역세권 도시개발지구로 여주초등학교의 신설 대체 이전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방교육재정연구원의 타당성 조사와 경기도교육청 투자심사를 완료했고, 금년 4월 교육부 투자심사를 통해 확정합니다. 이후 학교시설 및 학교시설 복합화의 본격적인 조성이 진행될 전망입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여주를 조성하기 위한 여주시의 노력이 교육부에 무사히 전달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여주시가 제20대 윤석열 대통령 임기 내 수도권 동남부 GTX 노선 완공의 조기 착공을 위해 이항진 여주시장의 1호 서명으로 범시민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기간은 3월 20일부터 4월 20일까지 총 30일간인데요. 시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비치된 서명부를 이용하거나 여주시청 홈페이지 배너를 통해 온라인 서명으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주시는 광주, 이천, 여주 GTX 조기 착공 국정과제 채택 건의서를 제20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 제출할 예정인데요. 향후 수집된 서명부도 전달해서 GTX 조기 착공에 적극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여주시 GTX 조기 착공에 대한 염원을 담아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서명운동 부탁드립니다. 여주시가 오는 4월 15일까지 농민 기본소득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신청서 접수 후에 대상자 선정 과정을 거쳐서 이르면 6월경 농민 기본소득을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농민 기본소득 지급 대상은 사업 신청 시작일 기준으로 여주시에 연속 3년 또는 합산 10년 이상 거주하고 있는 농민으로 여주시 또는 인접시군에 농지를 두고 1년 이상 농업 생산에 종사하고 있는 농민입니다. 농민 기본소득의 지급을 통해 지역 상권을 살리고 소상공인 및 골목 상권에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주시 3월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